제가 위층으로 끌고 갈 테니까 계속 잡아볼래요?
어, 알겠어요.
저한테 오거든요. 가나디.
아직 2층이죠?
네, 2층이에요. Good job.
이번 살인마는 좀 못하는 것 같아. 제가 잘하는 건가?
저 계속 쫓기는 중.
이제 이제 저기 하나 더 있다. 발전기 하나 남았어 벌써.
애들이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어때요? 섹시 어그로.
섹시해요.
섹시해요? 아, 반하면 곤란한데.
조심해볼게요.
응, 안 돼. 그건 안 되지. 그건 안 돼, 이 가나디야.
나 이렇게 평화롭게 수리만 한 건 처음인 것 같아.
<laughs> 이게 고인물들이랑 게임하면 이렇게 된다니까요. 근데 살인마가 뉴비 같기도 해.
너무 좋다.
뭔가.
그러니까 난 한적하게 수리만 하고 싶다. 오, 이 사람 대성공 좀 치는데.
그럼. 이게 원래 저예요. 아까는 잘못 보신 거예요. 아이고. 발전기 다 돌았다!
열렸다. 열려라 참깨.
이제 문은 2층에 있거든요, 무조건.
아,
그래서 2층으로 오셔야 돼요.
일단 이 고인물을 따라가는 게 좋아 보여.
그럼요. 고인물을 무조건 따라가세요. 아, 얘 나한테 눈 돌았어.
이미 열고 있네.
미쳤나봐. 왜 이래? 그러지 마. 그러지 마요, 이 언니야.
고인물을 좀 열심히 하고 있어. 문 열렸다. 강하네, 강하네.
아, 나 이거 눕는다. 강아지 학대범. 으로 기어나가.
이대로 탈출할 수 있나? 포복으로?
예, 이렇게 탈출할 수 있는데, 근데 걷는 게 개 느려가지고.
우와. 신기하다.
<laughs> 오, 나이스!
<laughs> 후레쉬 쏘고 있어.
오, 나이스!
오, 뛰어.
나이스! 뛰어, 뛰어, 뛰어!
도망가.
응, 바로 나가?
오, 다 나갔다. 대박.
<laughs> 이거예요, 이렇게.
오.
이렇게 해서 먼저 나가면 안 돼.
다 살았어.
얘가 걸리면 무조건 살려줘야 돼.